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아. 자, 오늘도 별일 없는 하루를 보내고 계십니까? 아니면은 시작하고 계셨습니까? 어떤 하루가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도 별탈 없는 하루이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나 오늘 아침에 눈 떴는데 별탈 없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도 간단하게 잘 그리려고 하고 멋지게 그리려고 하고 예쁘게 그리려고 하지 않고 그냥 취미로 그냥 간단하게 한번 그림 그려보러 왔습니다. 아주 쉽고 간단하게 대충 한번 그려보자. 열심히 하는 건 다른 데서 하고 그림 그릴 때만이라도 요거 할 때만이라도 그냥 하고 싶은 대로 적당히 그려보자. <laughs> 오늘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지금 아침인데 약간 어제도 그렇고 날씨가 약간 겨울이 가고 봄이 살랑살랑 오는 기분이 들어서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가 얼굴이 있고 이렇게 두 팔을 이렇게 들고 있고 몸이 있고 다리 이렇게 있고 이렇게 무릎을 살짝 이렇게 구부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몸이 약간 요쪽에 한 중앙에서 이쪽 왔으면 좋겠습니다. 중앙에서 이쪽. 자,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 얼굴을 그리고 얼굴 한 요쯤에서 좀 작게 그리겠습니다. 얼굴 좀 작게. 오늘 얼굴 크게 그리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얼굴 작게 요 정도, 요 정도. 오, 됐습니다. 얼굴이 지금 여기 있는 이유는 요쪽에 팔이 올라가서 얼굴이 좀 가리기 때문에 요쪽 팔부터 먼저 그려줄게요. 얼굴을 좀 가리고 있거든요. 반틈 정도 가려야 돼. 짠, 짠. 손가락도 좀 우아하게 그려주고. 손가락. 오, <laughs> 손가락. <laughs> 무슨 갈고리 같네 지금. <laughs> 자, 괜찮습니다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오케이. 자, 팔, 손가락. 여기도 손가락 그려줘요. 손가락. 자, 손가락. 오, 좋죠. 오, 손가락 느낌 있죠? 좋아. 그리고 몸을 좀 그리겠습니다. 몸. 딴, 딴, 딴. 이쪽 몸도 그려주겠습니다. 여기 왔으니까 대충 비율을 맞춰서 짠, 짠. 오케이. 여기 몸도 좀 그려주고. 자, 됐습니다. 그리고 몸이 좀 길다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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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자, 다리. 반대편 다리도 그려주겠습니다.
짠, 짠, 짠. 자, 요 정도면은 형체를 잡았습니다. 이 각도 때문에 다리가 길어 보이지 않는데 사진에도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나머지 제가 이제 88 그죠? 얼굴 88, 몸, 다리, 다리 이제 사람의 기본적인 형체를 갖췄지 않습니까? 괜찮다. 요 정도만 그려도 괜찮은데, 일단 형체를 갖춰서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. 그을 때 좀 더 그어주고, 약간 전체적인 걸 구성을 딱 맞게, 비율에 맞게 적당히 맞춰서 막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. 자, 제가 뭐 그림을 완성한다고 그래서 뭐 엄청 그죠? 잘해서 완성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냥 형체만 갖고 구성만 이제 이제 그려주는 거죠. 이렇게. 자, 코 좀 대주고 얼굴을 좀 더, 얼굴 좀 더 크게 해줘도 되겠습니다. 각을, 얼굴이 좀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그림은 얼굴이 좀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다른 부분보다. 눈도 오늘 좀 그려줘야 돼요. 오케이. 자, 얼굴이 좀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반대편 팔도 그려주겠습니다. 약간 봄에 오는 기운을 표현하는 몸짓 같지 않습니까? <laughs> 갖다 붙이기. 자, 반대편 다리도 그어주겠습니다. 자, 이쪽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고 싶어서 제가 끝까지 빼줬습니다. 사실 사진에서는 더 이제 이, 그죠, 다리의 각도 때문에 좀 짧아 보이는데 저는 길게 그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몸통도 좀 그어주겠습니다. 이쪽 팔도 좀 더 진하게 해주고, 여기 목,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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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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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그어줘. 자, 이 팔도 좀 더 그어주겠습니다. 여기는 부드럽게 전체적으로 이어주고, 이 부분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이 다리가 좀 더 튼튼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런 아침부터 그림을 그리니까 또 기분이 좋네요. 처음에 이거 할 때는 제가 좀 익숙지 않은 거라서 좀 힘들고 그랬었는데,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 그냥 대충 그려도 그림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어느 정도 사람의 모습이 갖춰졌지 않습니까?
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이 부분은, 이 팔 부분을 제가 조금 더 강조해서 이 자세가 좀 더 봄을 향한 느낌이 나도록 좀 더 진하게 표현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많이 안 그어도 되지만 줄을 강조를 위해서 제가 좀 더 그어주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여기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강조에도 비율을 맞춰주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에도 좀 더 진하게 좀 더 그어주고, 요 팔이, 안쪽 팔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 번 더 주고, 여기도 한 번 더 주고, 여기도 좀 더 주겠습니다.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. 자, 어떻습니까? 괜찮죠? 지금 처음에도 느낌이 좋았는데, 딱 형체만 갖췄을 때도 좋았었는데, 지금 좀 더 그어주니까 좀 이 느낌이 살아나지 않습니까? 강약이 있어져서 그림이 약간 조금 더 멋스러워진 것 같습니다. 처음에는 단순하고 약간 그 절제의 미가 있었다면 지금은 좀 더 그어져서 강약의 그런 표현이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해줘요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여기 조금만 더 해줘요. 자, 그러나 요 정도면 딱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더 할 필요가 없다. 강조하는 부분만 몇 개 좀 더 그어주고, 요 정도면은 그러나 오늘도 쉽고 간단하게 잘 그리려고 하지 않고 그냥 재밌는 마음으로 그림 하나 뚝딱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입도 좀 그려줄까? 입이 있었으면 좋겠다. 약간 봄을 반기는 느낌으로 약간 살짝 살짝 웃는 느낌으로 짝. 오케이. 이 정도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괜찮죠? 괜찮죠? 시간 대비 잘했다. 그러나 이 정도면은 만족하다. 지금 뭐 몇 분 만에 그림 그린 시간만 따지면은 뭐 5분 만에 그림을 하나 뚝딱 완성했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이제 이름 쓰고 <clears throat> 오늘 그림 그린 걸 완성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G E U R O N A. 자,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봄 온다고 너무 방심하지 마시고 여전히 좀 몸을 단도리를 잘해서 감기 조심, 코로나 조심하시고 이 따뜻한 기운을 느끼면서 여유롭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히 가세요.